자, 들어갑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5강 3번 주장. 효과적인 시간 관리를 위해서는 그냥 시급한 것과 중요하면서 시급한 것을 구분해서 시간을 이제 할당해라 하는 겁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What urgent task you are facing this week? 어떤 긴급한 일들을 네가 마주하고 있냐 이번 주에. 이번 주에 급한 일 뭐니? Make a list. 목록을 짜라죠. Then 그런 다음에 compare that list of urgent tasks to your list of critical and enabling goals. 그런 다음에 그것을 비교를 하는데 그 급한 목록하고 compare A to B입니다. 근데 이제 to가 되면 비유하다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비교라는 것을 분명히 해주고 싶을 때는 with를 쓰는 게 더 적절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목록, 이제 바쁜 목록하고 뭘 어떤 목록을 비교를 하냐면은 결정적이고도 뭔가 enabling goal, 그러니까 목표를 가능하게 해주는 리스트하고 비교를 해봐라. Do you see anything resembling a match? 뭐 짝을, 그러니까 이게 어울림이 되겠죠. 딱 이제 들어맞 어울리게 보이는 것과 비슷한 뭔가가 있냐? 그러니까 둘이 이제 겹쳐 보이는 거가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럼 겹쳐 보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Don't be surprised if most of the urgent issues on your list have nothing to do with your critical enabling goals. 놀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전혀 엉뚱한 게 많을 거라는 의미죠. 어쩐다 해도 놀라지 마라. 대부분의 이 긴급한 이슈. 그러니까 여기서 긴급한이라는 것은 앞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죠. 이 인용부호가 들어갈 경우에 인용부호가 들어가든가 이탈릭체로 표시가 되는 이 단어들이나 표현 자체는 반어적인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건 새끼는 네가 볼 때 긴급하지 사실 내가 볼 땐 긴급하지 않은데 <laughs> 이 얘기입니다. 긴급하다는 게 네 목록상에서 네가 보기에 긴급하다는 그 것이 have nothing to do with, 전혀 관계가 없어도. 그러니까 비슷한 것이 있니? 근데 이 비슷한 것과는 반대되는 거죠. Have something to do with 그러면은 비슷해 보여. 근데 이거는 nothing이 들어가. 어떤 것과 네가 진짜 긴급하다고 생각하고 너의 목표를 가능하게 해주는 것과 전혀 관계가 없다 할지라도 놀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네가 헛고생하고 헛짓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얘기죠. In the absence of serious time management. 아주 심각한 시간 관리를, 그러니까 심각한 시간 관리가 없는 상태에서는 어휘로 간다 치면 이게 이제 갈 수는 있겠죠. It's easy for your days to fill up with urgent but unimportant activity. 그러니까 이제 너의 날짜가 채워지는 게 쉽지. 뭘로 채워지면 하면은 바쁘기는 하지만 급하기는 하지만 unimportant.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이제 이런 경우가 된다 하는 거죠.
The same applies to many other commitment. 여기서 commitment는 전념 헌신이 됩니다. 노력으로 보면 돼요. We all make. 그래서 make a commitment가 되는 거예요. We all make 이 뒤에 있던 목적어가 이 앞에서 지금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것이 적용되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시간 헛짓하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똑같은 것이라는 얘기는 이것이 적용되어질 수 있는데 많은 너의 어떤 전념하는 것에 적용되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전념에도 많은 이제 것에 이런 방식이 적용된다는, 한다고 네가 열심히 하고 하는데 헛짓하고 있는 것이 많다 하는 겁니다. 남들에게 이제 하는 거, 뭐 무슨 정신으로 어떤 마음으로 하면 되겠죠. In the spirit of helpfulness, 그러니까 도움을 주겠다는 마음으로 네가 남들에게 하고 있는 것도 여기에 적용된다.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렇게 할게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문삽으로 이 부분을 내겠다는 거예요. 문삽이라는 얘기는 이 앞부분 한두 개를 끊어놓고 순서로 가는 것도 가능하다는 걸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단서가 되는 것은 이 부분을 단서로 봐야 돼. 그러니까 남을 돕겠다고 지랄 떨면서 네 시간 낭비하는 경우 많을 걸 이 얘기입니다. Yes, I'll help you. 그래서 예, I'll help you. 그래서 여기서 도와준다 하는 개념이 결국 이놈하고 같이 가는 거죠. 이건 이제 너무 쉽네. 쉬워서 좀 그러네. <laughs> 좀 쉬워요. 그래서 이제 내가 도와줄 거니까 이럴 경우에 이제 나는 굳이 이거를 문제를 내고 싶어. 그럼 제가 어떻게 하나? 이 help라기보다는 뭐 이제 그 assist라든가 다른 표현이 있겠죠. 무슨 말이 이해되죠? 다른 표현을 바꿔서 내주고 이 단어가 감춰지게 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너 보고서 쓰는데 숙제 과제물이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내가 도와줄게 라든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이제 하는 건데, you tell a colleague, 네가 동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할 것이다 하는 거죠. 자, 뒤로 계속 이어집니다. Yes, I will volunteer. 그러면 이제 앞부분에서 이 앞에 문장을 죽여버려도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volunteer라는 것 자체가 일단 도와준다 하는 건데 이놈이 그 앞에서 가서 봅시다. 그러니까 굳이 이제 이 문삽을 내고 싶다 그러면 저 같으면 이걸 없애버린다 하는 거죠. 이 문장을 없애버려요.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던 helpless가 나오는 게 volunteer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문장 하나가 없어도 아무 상관이 없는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조가 된다. 그래서 I volunteer to sell the raffle ticket for a school fundraiser. 그러니까 학교에 이제 그 자금 모금하는데 이 raffle ticket은 경품 응모권이네. 그러니까 이 뜻은 몰랐어요. Raffle이 뭔지. 네, 경품 응모권을 내가 그 학교 이제 자금 모금 하는데 내가 자원해서 팔게, 이렇게 되는 거죠.
Commitment like this. 그럼 여기 commitment like this가 이제 이거 학교에서 이제 헛짓 않은 거 <laughs> 잘난 척하면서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순서나 문삽으로 만들어서 이 부분에서는 문삽이 갈 수 있다는 거 알겠죠? 이런 이와 같은 앞에 나왔던 이와 같은 이런 이제 헌신으로 보세요. 노력이라든가 이것이 이놈이 주어에서 이제 동사가 이제 복수 나오고 keep us busy, 바쁘게 만들어 우리를. 근데 바쁘게 만드는데 뒤에는 뭐가 있어요? 실효성 없이죠. Without necessarily bringing us closer to our higher goal. 우리의 보다 높은 우리의 목표에 우리를 좀 더 가깝게 가져다 주지는 전혀 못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반드시 그러지도 못하면서. To be an effective time manager. 이제 여기까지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었고, 그러면 해결책이 나아지는, 그러니까 순서가 가는 건 알겠죠? 효과적인 시간 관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you must discipline. Discipline하는 것은 그 훈육하다 하는 겁니다. 엄격하게 네 자신을 뭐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너한테니까 재귀대명사가 되는 거고, to differentiate. 그러니까 차별하는 거, 구별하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네 자신 구별하게 네 자신을 엄격하게 이제 교육해라 하는 거죠. Between 무엇과 무엇 사이에서 급하기만 한 것과 중요하기까지 한 것으로 이렇게 나오죠. What, what으로 간다 하는 거죠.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냥 급하면서 중요한 것과 또 단지 급하기만 한 것을 구별하도록 네 자신을 훈련시켜라 하는 겁니다. When you recognize the difference, 네가 그 차이를 알게 되면, 인식하게 되면은 you'll know best. 네가 잘 알게 될 것이다. How to allocate your time. 어떻게 네가 너의 시간을 할당할지를 잘 알게 될 것이다. 그럼 여기 이제 문법 문제 하나. 여기에 know best에서 the가 들어간다. 이게 기본적으로 원칙이 뭐냐면은 최상급에는 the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럼 이렇게 딱 써놔. 문법 올릴 때 제가 가령 이렇게 했다 칩시다. 문법이 뭐 이 부분 해가지고 쫙쫙쫙 해서 the best. 이 틀립니다. 왜냐하면은 형용사의 최상급에는 the가 들어가지만은 이제 그 부사의 최상급에는 the를 쓰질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사다. 그래서 지금 그냥 간단간단하게 그냥 툭툭 던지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던지듯이. 그래서 이제 근데 학교에서도 이런 형태는 별로 안 내고 있다 하는 거야. 앞에서 얘기했듯이 지금 현재 그 수능 그 부분에서 문법으로 내는 것은 영어 전체 문법의 50%를 단 조금 넘을래나 이 정도예요. 그래서 정확성이 떨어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작문에서. 물론 이제 그 다른 방식으로 공부를 이제 추가 학습을 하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뭐 그거는 또 별도 문제이긴 하지만은 공교육 일반적인 교육에서는 어느 정도 그게 이제 한계가 있다 하는 거죠. 자, 뒤로 갑니다.